안녕하세요 여러분, 원츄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, 지금 시간은 열 시고요. 저는 이제 두 시간 뒤면 성인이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저는 딱 열두 시 되자마자 술을 먹으려고 지금 신촌에 갈 거예요. 너무 설레요. 와, 내가 술을 먹는 날이 있다니. 제가 술을 마신다고 하니까 뭔가 좀 이상해요. 마시면 안 될 것 같아 막. <laughs> 그럼 일단 지금 너무 추우니까 얼른 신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신나. 너무 추워.
청소년입니다.
지금 신촌역에 왔습니다. 사람 짱 많다.
어디 가지?
어디, 어디 가 있을 데가 없네.
모르니까 어디를 가지 못하겠다?
그러니까 아직 미성년자라 갈 수 있는 데가 없어 우리.
코노 가고 싶거든?
어?
코노 가고 싶. 저거 일로.
아, 우리 코인 노래방도 안 되잖아. 열 시까지밖에 안 되잖아 아직.
안 찍는 거야?
어.
저희 이제 들어갈 거예요.
아, 너무 설렌당.
제가 제일 꾸몄지만 스무 살이 아니에요.
<laughs> 어, 언니 이제 스물한 살이네.
아, 개 늙었어.
<laughs> 와, 나 신분증 확인해.
아, 고마워요. 자리 가서 술은 나중에 다 주문 받을 거예요.
네. 난 마시지도 않았는데 벌써 마신 것 같냐, 얼굴이. 너무 추워. 지금 아직 오십일 분이야. 구 분 남았어.
주먹까지 이거 먹으면 안 돼? 이것도 먹어.
그냥 다 먹으면 안 돼? <laughs>
돈 있어? 나 핸드폰.
엄마, 나 들어왔어.
계란말이는 싫어?
어? 어, 이 분 남았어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, 이천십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
어, 맛있겠다. 어묵탕이랑.
어, 주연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벌써, 벌써 술 취했어 지금. 오, 이야.
빵이들 축하해.
이게 뭔 맛이야?
두 번째 잠에 찍으면 살까지 살아야 되니까 매일 술, 술 절제하기 약속. 아, 언니, 언니랑 오빠까지 나 그만하고.
어, 너무, 너무, 너무
아니야, 나 여기서 멀어? 아니야.
아니, 근데 왜
쟤네랑 생각보다 안
어묵이 아, 이미 빨렸어.
앞접시 안 준다고 짜증낼라 했는데.
와, 소맥이다.
아, 진짜 같이 해.
재밌다.
너 뭐해?
너는 어때? 스무 살이 된 소감이? 나는 그냥 술 먹을 수 있는 거 외에는 다른 게 없는 것 같아.
아니야. 세피.
나 근데 피방을 안 가.
세피 새벽 노래방.
아, 새벽 코너.
어, 새벽 코너 가야지. 그리고 또 외박이 좀 자유로워지지 않을까요?
아, 그건 바램 아니야?
바램이야. 마지막.
행복해.
행복해요.
행복해.
아직 하지 말고. 좀 이따가 아, 우리
나 어떻게 얼굴이 벌써 이렇게 되지? 지금은 한 시 십팔 분. 왜 빵빵이 돼?
야, 빵빵빵빵.
빵빵!
빵빵. 야, 너 이거 편집하다가 개빡치겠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나 슬슬 퇴근 준비하셔야 되는 거야?
네 시 이십팔 분. 눈이 아파서 렌즈 뺐어요.
난 십 번. 이상 오빠가 십 번이야. 구. 야! 다들 기억해. 지금 잘해봤을 게임이야.
다트 할 거야. 지금은 네 시. 지금 밥 먹었어요. 너무 졸려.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이십이 분이고 저는 첫 차를 타고 지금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음, 저는 지금 집에 왔고요. 해가 뜨고 있어요. 술은 한 번 먹으면 된 것 같아요. 더 이상 먹고 싶지 않아요. 너무 맛이 없거든. 무슨 맛을 먹는지 모르겠어. 저는 이제 빨리 자보려고 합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오늘 너무 밤새서 마셔갖고 너무 힘들어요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졸려 죽겠어.